자, 일단 팀이 정해져. 공교롭게 사실은 두 분이 프로, 두 분은 그냥 뭐 4년, 6년 아마추어. 그래서 막상 대결을 하면은 한 팀이 좀 유리할 것 같으니까 제가 제안을 드립니다. 우리가 그냥 토탈 거리에서 요 정도 빼줘도 우리가 이길 수 있다.
55?
50, 50,
너무 가고 50 정도.
55?
50?
50 정도.
뭐 경매 같아. 55, 70, 50, 50 받아들입니까?
50, 50.
50.
50? 오케이, 합의 50, 50.
50, 50.
오케이, 50을 그러면 마이너스 한 상태에서 대결을 한번 펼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제 어떤 핸디캡이 있는지 궁금하지 않습니까?
네.
자, 그러면 들어오세요. 야, 앞모습 한번 <laughs> 보여주시고, 이분이 오늘 더운데 고생하시네. 자, 하나, 둘, 셋, 핸디캡 공개! 손, 몸통, 얼굴, 발 이렇게 됐네요. 손, 몸통, 얼굴, 발. 그러면 하나씩 한번 알아볼게요. 먼저 손 어떤 겁니까? 오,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오토바이 탈 때 쓰는 거예요?
이거 무슨 장갑인데 <laughs> 패션 아이템이에요.
그림 잡아줘요?
근데 이분이 끼시니까 뭔가 2020년에 뭔가 유행할 것 같은 미래지향적인 그런 느낌 확 나는데요. 자, 그럼 몸통! 어떤 몸통? 자, <laughs> 몸통! 와, 이 파카! 이거는 생각보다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거 좀 약한 거 아닙니까? 자, 얼굴! 얼굴은 이미 핸디캡, 아, 죄송합니다. 자, 얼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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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예, 모르겠습니까? 예. 자, 그 다음에 발. 발. 자, 발 궁금한데, 발 뭔? <laughs>
아니, 근데 <laughs> 잠시만요.
지하철
잠시만요. 아니, 사실 진짜 골프에서 제일 중요한 게 발이에요.
제가 사실 이거 아까 신어봤거든요.
근데 아니,
이거 신어봤는데 <laughs> 진짜 아파요. 아니, 지금 이제 핸디캡 하나 착용을 하셨는데 이분은 겉으로 보기에는 정상인이에요. 근데 지금 속이 지금 아파 죽습니다. <laughs> 많이 아프면 건강이 많이 안 좋은 건데 많이 아픕니까?
썩었나 봐요.
썩었나 봐요. 빨리 건강검진이 필요할 것 같고, 이분은 뭐 이 자체가 지금 <laughs> 자, 그리고 이분은 지금 몸이 거의 한 2배 커졌고 3배 커졌거든요.
아, 네네.
아, 좀 근데 살찐 건 티 안 나서 좀 좋아요.
아, 그렇습니까? 망언하신 것 같고요. 우리 꽃연아님이 지금 패션 아이템 장착하셨는데, 자, 그런데 어떤 분이 먼저 이제 도전할지, 어떤 팀이 도전할지 게임을 할 거예요.
아니, 지금
게임은 몸으로 말해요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0문제를 드릴 거예요. 10문제를 제한 시간 2분 안에 몇 개를 맞추는지를 테스트해보고 모르면 바로 패스해야 됩니다.
프로 골퍼 팀부터 문제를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뒤로 조금 물러나 주시고, 자, 1번, 2번, 3번, 4번이 있습니다. 몇 번?
1번.
1번 골프. 오, 키워드는 골프예요. 뭔가 유리할 것 같은데. 예, 아, 좋습니다. 몸으로 말해요. 준비, 출발! 정확하게.
스윙?
자, 지금 정확하게 맞춰야 돼요.
아, 드라이버?
자, 지금 뭔가 다 왔는데 한 끝이 지금 다릅니다. 아, 지금.
그러니까 드라이버.
아, 저분이 지금 가면 때문에 답답한 게 아니라 본인 때문에 답답해요, 지금.
그 뭐야? <laughs> 패스, 패스.
패스! 자, 다음 거.
잠깐만. 아!
자, 손을 잘 보셔야 돼요.
어프로치?
자, 지금 저분 욕할 것 같은데, 요거.
아니, 어프로치 하고 있잖아요, 지금.
자, 지금 40초 가까이 됐고.
숏 게임? 숏 게임?
자, 지금 계속 답답함이. 자, 손 날을 잘 보세요, 날.
웨지샷?
정답! 정답! 이제 한 문제. 아, 지금 열연님 진짜 거의 연기 대상감이에요.
뭐 다 똑같은 거 하고 있죠, 지금?
<laughs>
아니, 맞잖아요. 지금 다 똑같은 거 이거 하고 있잖아요.
아니, 근데 미세한 차이가 있어. 잘 봐요, 잘 봐.
미세한 차이가 있다고요?
자, 미세한 차이가 있어. 자, <laughs> 이게 어렵네. 모르면 통과, 모르면 통과.
통과, 통과, 통과.
통과, 통과, 통과.
캐디?
정답! 두 문제! 자, 이걸 어떻게 표현할지.
갤러리?
정답! 세 문제! 여기까지! 야, 마지막 갤러리까지.
오.
아.
아니, 근데 방금 주먹으로 친 거는 뭐예요?
벙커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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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벙커샷.
벙커샷이었고, 패션팀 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 지금 택을 <laughs> 달고 있는데 제가 보니까 협찬을 받아오셨네. 아, 골스튜디오 협찬. 아, 고맙습니다. 언제나 협찬은 환영이죠. 예, 좋습니다. 준비됐죠? 준비! 동물이네요, 동물. 동물, 동물. 3, 2, 1, 출발!
토끼!
정답!
사자! 악어!
정답! 두 문제. 끝났다.
코끼리!
정답! 세 문제. 자.
기린? 뭐야? 다리가 길어.
목도리 도마뱀?
다리가 길고 깡총 타조.
안 돼. 이거는 유도신문 했어. 안 돼, 안 돼. 자, 유도, 자, 다음.
왜 안 돼요?
자, 다음.
뱀?
정답! 계속!
잘한다. 뚱뚱해. 돼지.
정답!
호랑이.
정답!
간지러워? 곰? 원숭이.
원숭이!
하마?
하마!
킹콩?
잘한다. 정답! 여기까지! 개구리, 개구리. 야, 몸으로 말해요. 승리팀은 패션팀! 도전을 그러면 먼저 하시겠습니까? 나중에 하시겠습니까?
뭘요?
도전을. 우리가 지금 도전 때문에 지금 이 고생을 했는데 멀려라니요.
지금 까먹었어요. 뭐 하고 있는지 까먹었어요. 재밌어가지고.
<laughs> 나중에 그러면 우리 프로팀이 먼저 도전하시고 모델팀이 패션팀이 나중에 도전을 하는 순서가 정해졌습니다.
나중에.
그러면 이제 우리의 핸디캡 드라이버샷 도전!
아, 못하겠어. 티 좀 해주세요. 이거 사람들 모를 거야. 그치, 내 심정은. 어? 모습이 제일 웃긴 거야. 오.
오.
안 보여.
아, 근데 못해.
잘 쳤는데?
자, 구초이스 대망의 이제 핸디캡 드라이버샷 대결이 펼쳐지겠습니다. 세 번씩 기회를 드리니까 세 번 중에 제일 높은 기록 하나를 공식 기록을 해서 각 두 분의 합산 거리가 더 많이 나온 팀이 승리를 하게 됩니다. 자, 입장해 주세요. 이게 안 보이니까 이걸로 이렇게 짚고 가야 될 것 같아.
안 보여.
자, 갑니다. 첫 번째 시도. 와!
우와!
나쁘지 않았어. 소리는 205.7.
오! 와, 좋아, 좋아.
<laughs> 와, 역시 프로네.
와. 화이팅, 화이팅!
준비 갑니다. 과연? 아, 204.6. 아, 일단 비슷했는데 205.6이 조금 더 높은 기록이니까 현재까지 그게 공식 기록이고요.
아.
5m를 넘길 수 있을지 세 개 중에 가장 높은 기록이 공식 기록이 됩니다. 자, 자, 소리는 나쁘지 않았어. 오! 과연 193. 아, 그러면 제일 처음 했던 205m가 공식 기록.
아,
그런데 205면 괜찮은 거 아닙니까? 진짜 만족하죠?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만족해요.
자, 그러면 우리 이제 독도연 프로. 자, 지금 걸음걸이도 <laughs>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벗으면 안 돼, 벗으면 안 돼, 벗으면 안 돼요.
어?
자, 지금
아.
고통이 계속 오고 있죠? 와! 소리! 야! 234!
뭐 한 거야?
야! 와, 이번에도 과연 216.
와, 좋았어, 좋았어.
나쁘지 않았어요.
아,
와!
와,
자, 234!
이거 안 돼, 안 돼.
오.
뭐가 안 돼! <laughs> 잘 나왔구만.
이거 그냥 친 건데, 우리.
자, 지팡이 짚으면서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네.
<laughs> 한 발 한 발 정말 혼신의 발걸음으로 제자리로 돌아오셨습니다.
네. 네.
야, 그냥 거의 원래 기록이 나오신 것 같은데.
화이팅, 화이팅!
자, 기대하면서 택도 안 뗀 협찬 골스튜디오에 패딩 두 개를 입고 지금 패딩 두 개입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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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자, 괴성을 지르면서 181.
170. 170. 괜찮아, 괜찮아.
야, 자, 괴성과 함께 기록은 194. 오, 지금 몰라요. 아직 몰라요.
아, 너무 더워.
3차 시도. 자, 으아우!
짧았어, 짧았어. 아.
181. 그러면 194.
이 그립이
197만.
안 잡혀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소방장갑 핸디캡은 그림이 잘 안 잡혀요.
오, 채가 날아갈까 봐 무서워요.
그러니까 날아갈까 무서워. 우리 어디 좀 피해 있으면 안 돼요. <laughs> 괜찮아요? 정신 나가신 거 아니죠? 이분의 루틴은요, 아킬레스건이에요.
아, 어떡하지?
197 이상 나오면 됩니다. 과연 184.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나쁘지 않아요. 자, 근데 제가 보기 이번에는 쳤을 때 이거 튀어나온 걸 다시 쳤으면 웃겼는데. 아, 역전까지 가는데요. 소리 좋아요. 199! <laughs> 와, 진짜 많이 나왔어. 와, 199.8. 와.
하나예요.
자, 대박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대박 사건. 모두의 예상을 뒤엎고 우리 패션팀이 승리를 했네요. <laughs> 어떻습니까, 우리 프로팀 패배의 소감?
발이 아파요.
<laughs> 발이 아픈 만큼 장이 좋아가지고 있어요. 근데 마음에 드셨나 봐. 계속 신고 계시고 뭔가 그죠?
집에 가져가려고요.
이거 그냥 저희가 드릴 테니까 가져가시고.
네, 건강해지는 기분. 네. 네.
자, 승리팀은 저희가 아까 공약을 한 대로 개인 PR 20초씩의 시간이 있습니다. 뭐 우리 은수형부터 이게 최초 단독샷입니다. 오늘 처음으로.
안녕하세요, 은수영입니다. 저 인스타그램 은수프로 놀러 오시고요. 그리고 유튜브 은수영쇼 놀러 오시고 우리 둘이 같이 하는 천상여자에도 놀러 오시고요. 협찬해주신 골스튜디오 감사드립니다. 안녕!
와.
안녕하세요. 우선 밤낮으로 힘쓰시는 소방관 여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 인스타그램은 해시태그 연꽃연아 치면 바로 나오고요. 그리고 유튜브 은수영과 함께하는 천상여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굿초이스 첫 번째 미션 대결을 이렇게 마무리하고 함께해 주신 네 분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는 다음 콘텐츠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은 벌칙 장소에서 만납니다. 굿초이스 고맙습니다. 안녕.